안녕하세요. KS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어떤 그 변론학자와 얘기할 때 그 죄가 있다, 죄가 없다 서로 이제 대치되는 게 있는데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둘 다 맞습니다. 지금 뭐 죄가 있기도 하고 죄가 없다? 그 무슨 말씀일까? 말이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첫째는 우리 믿지 않는 우리 분들에게는 정말 성경에 나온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는 그런 게 있어요. 죄가 없다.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 자체 창조주에서 죄는 뭐냐? 하마르티아예요. 하마르티아. 성경에 나오는 죄는 하마르티아인데 과녁에서 화살이 벗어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뜻과 규칙과 그 관계에서 벗어났다. 떨어져 나갔다. 그게 이제 죄거든요. 예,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죄 자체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믿지 않으신 분들은 그게 이제 성립이 되는 거예요. 아, 죄가 없어요. 그분들의 신념, 믿음으로서는 죄가 없어요. 또 그게 맞아요. 그러나 아쉽게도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진리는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 중력을 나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많이 예를 듣는데 나는 중력을 믿지 않아. 나는 거부할 거야. 그래서 이제 그걸 나의 주장이 참 중요하고 그런데 그래서 그럴 리는 없겠지만 3층에서 갑자기 창문을 열고 뚜벅뚜벅 아, 난 중력을 거부해 한다고 중력이 없어지지 않죠. 왜냐하면 이 우리 인간보다도 그 미리 디자인되고 설계된 그런 법칙과 규칙들 있죠. 물리적인 법칙, 규칙, 또 공기, 산소, 질소, 뭐 그런 이런 많은 것들이 다 이게 셋업이 돼 있어요. 준비가 돼 있는데 그걸 거부한다고 이게 없어지는 건 아니죠. 안 보인다고 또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 시간은 한정적이라. 그와 마찬가지로 그런 논리입니다. 또 하나는 또 믿는 분들은, 크리스찬들은 또 이렇게 돼요. 아, 죄가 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대신에 회개할 수가 있고 또 그 큰 죄를 짊어지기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오셨죠. 믿지 않는 분들까지도 포함돼서, 왜냐하면 우리 또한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또한 다시 구원을 받고 주님께서 살려주시기 때문에 우리 승리하는 겁니다. 또한 우리 믿지 않는 분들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축복해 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